연일 기승을 부리던 황사는 밤사이 대부분 소산되면서 대기질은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일부 남부지방과 중서부지방은 대기 정체로 인해서 아직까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는 지역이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은 주말인 만큼 이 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는데요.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정체돼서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면서 더블유에이치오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황사가 빠져나가면서 어제보다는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졌지만 남동부 지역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여전히 피엠 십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은 일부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는 가운데 대기순환도 원활하지 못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다행히 늦은 밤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면서 이는 대부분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후 당분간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